롯데월드가 국내 중소기업과 동반성장에 나섭니다. 팔월 한 달간 롯데월드의 소상공인 청년 사업가들이 운영하는 푸드트럭과 신진 디자이너들의 캐릭터 팝업 스토어를 운영합니다. 팔월 십구일까지 롯데월드 매직아일랜드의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운영하는 푸드트럭 테마존이 들어섭니다. 푸드트럭존에서는 어니스트 밀크 제주 목장에서 직접 생산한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 요리곡간 경남 하동 유기농 녹차와 홍차를 활용한 스파클링 티, 우무의 제주 해녀가 직접 채취한 우뭇가사리를 주재료로 한 우도 땅콩 쿠키 등 네 개의 식음 전문 브랜드가 로컬 재료를 활용해 만든 특별한 식음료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어드벤처 이 층 바르셀로나 광장에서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크림 팝업 스토어가 운영됩니다. 이번 팝업 스토어엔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진행한 지원 사업에 선정되거나 이천이십이 캐릭터 licensing fair에 지원한 총 스물세 개의 신진 캐릭터 브랜드들이 참여합니다. 최홍훈 롯데월드 대표이사는 앞으로도 롯데월드는 우수 콘텐츠를 보유한 국내 중소기업과 협업해 동반성장 상생경영에 앞장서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